안녕하세요 여러분, 백구 모빌리티 대리 김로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전에 언박싱을 했었던 모토벨로 지식스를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우선 모토벨로 지식스 간단하게 제품의 제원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사십팔 볼트 십 암페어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모터의 출력은 삼백오십 와트 출력이 되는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일단 제원을 말씀드렸고, 이 제품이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지 설명을 드릴 텐데, 모토벨로 지식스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 혹은 아이가 있는 어머님들이 타기에 좋아요. 어, 이 제품 이전에 모토벨로 지 세븐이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그 지 세븐이 마찬가지로 어머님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전기 자전거였는데, 이번에 나온 모토벨로 지식스가 모토벨로 지 세븐과 프레임의 그런 디자인 그리고 프레임의 모양을 동일하고요. 달라진 거는 이 제품의 폭과 이 높이가 조금 축소된 그런 미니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어머님들 그리고 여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모토벨로 지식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짚어볼 건데, 먼저 여기 앞에 달려 이 바구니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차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이제 모토벨로 지식스에 장착되어 있는 이 바구니를 먼저 설명드릴 건데, 이 바구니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기본 옵션입니다. 자, 저는 이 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손을 넣어 봤을 때 이 깊이도 상당하고요, 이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 바구니에 들어갈 수 있는 적재량이 꽤 많은데, 우선 이 바구니가 있으면 좋은 점 뭐냐, 저 어머님들 핸드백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핸드백 같은 거를 이 바구니에 넣어서 간단하게 타고 다니실 때 보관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장을 보러 가셨을 때도 이 바구니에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구니를 따라서 핸들 쪽으로 오시면은 핸들에 이렇게 고리가 하나 걸려 있어요. 이 고리는 뭐냐면 봉지를 걸 수 있는 그런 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을 보러 갔을 때 바구니에 안 들어갈 정도로 좀 많이 장을 많이 봤을 때 바구니에는 넣기가 애매하니까 이 봉지 걸이에다가 걸어 주셔도 부담 없이 타고 다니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앞에 바구니에는 핸드백 넣고 봉지걸이에는 장본 것들 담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따라서 쭉 밑으로 가면은 이 모토벨로 지식스는 전방에 서스펜션이 있어요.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눌렀을 때 스프링이 작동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어, 방지턱이나 울퉁불퉁한 노면을 다니실 때도 이 전방 서스펜션이 움직이면서 지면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를 해줘요. 그래서 주행감도 좋아지고 승차감도 좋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쭉 따라가서 요 가운데 프레임을 보실 건데, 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일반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핸들과 이 안장에 일자로 이어지는 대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 대가 없이 파여 있는, V자로 파져 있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타고 내릴 때 다리를 뒤로 들 필요가 없이 앞으로 이렇게 빼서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타고 내리기에 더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뒤로 올리는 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파여 있기 때문에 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뺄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프레임 따라서 쭉 와서 안장을 볼 건데, 요 모토벨로 G 식스는 전방에는 서스펜션이 있는데 후방에는 서스펜션이 없어요. 대신에 이 안장 자체가 쿠션감이 뛰어난 안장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안장 밑에 보시면은 스프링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 스프링, 제가 안장 눌러 볼게요. 눌렀을 때 이 스프링이 움직이면서 안장에도 쿠션감이 작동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후방에 서스펜션은 없지만 쿠션감이 뛰어난 안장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엉덩이 쪽으로 오는 충격도 이 안장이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안장 밑에 이 배터리, 이 배터리가 또 하나의 키포인트인데, 이런 배터리를 보통 저희가 포터블형 배터리라고 불러요. 이 포터블형 배터리의 장점은 뭐냐면 배터리를 빼고 넣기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제품이 여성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성분들은 C포스트형 배터리라거나 아니면은 수납형 배터리 같은 것들은 제품에서 배터리를 빼내기가, 빼고 끼기가 살짝 버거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포터블형 배터리는 여성분들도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자면 우선은 안장, 이 안장 밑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안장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배터리를 위로 들어 올릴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이 되고요. 이 배터리에 연결되어 있는 요 배터리의 전원을 기체에 공급해주는 요 단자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키, 키를 돌려서 이 키를 빼실 때는 한번 누르고 돌려주셔야 돼요. 키를 돌린 다음에 그냥 손잡이를 잡고 쓱 위로 빼주시면 배터리가 쉽게 분리가 됩니다. 손잡이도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도 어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포터블형 배터리가 여성분들이 배터리를 넣고 빼기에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거는 배터리를 낄 때 주의해 주시면 되는데, 이 포터블형 배터리는 배터리 옆에 보시, 배터리 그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하나 파져 있어요. 이 홈이 이 레일에 잘 맞춰서 들어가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이 홈이랑 레일을 잘 안 맞추고 그냥 사선으로 넣어버리면은 잘 안 들어가기도 하지만 이거를 힘줘서 누르면 들어는 갑니다. 다만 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레일에 이 홈만 잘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배터리 장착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잠가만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터블형 배터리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뒤쪽에 보조 안장, 등받이, 보조 발판까지 이 세트도 기본 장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듯이 어머님들이 아이와 같이 타기에도 정말 좋은, 부담이 없는 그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모토벨로 지 식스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키포인트를 보자면, 자, 여기 뒷바퀴에 달려있는 요 파란색 요 뚜껑 보이실 거예요. 요게 하나의 키포인트인데 요게 어떤 작용을 하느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캡을 열어주시면은 안에 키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다가 요 모양의 키를 넣고 돌려주시면 딸깍하는 소리와 함께 뒷바퀴가 걸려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를 사용해서 제품을 누가 끌고 갈 수 없게끔 잠가줄 수 있는 이 브레이크 락이 기본적으로 또 달려있기 때문에 어, 장 보러 가거나 아니면 잠깐 뭐 수다 떨러 카페를 가거나 아이와 같이 놀이터 이런 데를 가서 제품을 세워놨을 때 누가 못 가져가게 인위적으로 잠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난 방지를 할 수 있는 브레이크 락이 기본으로 달려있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브레이크 락을 푸실 때는 아까랑 똑같은 키를 넣고 그냥 풀어만 주시면은 이렇게 락이 풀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 제품은 저희 어머님들과 여성분들이 타기 정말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토벨로 지 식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 제품 실제로 사용은 어떻게 하는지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토벨로 지 식스의 전원을 먼저 켜볼 건데, 전원 켜실 때는 이렇게 약간 타원형의 모양에 있는 키를 사용하셔서 키박스에 넣어주시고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은 가운데에 있는 영영, 요거는 제품의 속도를 나타내 주고요. 위에는 초록 색깔, 이 다섯 가지의 칸은 배터리가 지금 어느 정도 남았다라고 간단하게 보여주는 배터리 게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일 밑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숫자는 제품의 주행거리를 나타내줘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계기판 밑에 보시면은 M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쪽에 숫자가 일부터 삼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요 일, 이, 삼은 뭐냐면 제품의 속도를 조정해 주는 거예요. 일일 때는 돌려봤을 때 속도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 미터는 이십 킬로미터, 삼일 때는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속도를 단계적으로 조정이 가능해요. 이제 핸들 왼쪽 편에 있는 요 스위치들이 있는 뭉치를 볼 건데, 스위치 뭉치는 보시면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렇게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딱 봐도 아, 이게 이런 기능이구나 아실 텐데, 제일 위에 있는 기능, 이 버튼은 뭐냐면 라이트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방과 후방에 다 후미등이 들어와요. 네, 라이트 버튼 밑에는 스위치를 볼 건데, 이 스위치 보시면은 화살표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작동하시면은 이제 후방 후미등에 방향 지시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로 방향을 틀 거야 라고 보여주는 방향 지시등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돼요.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한테 내가 어디로 갈 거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방향 지시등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방향 지시등도 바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방향 지시등, 다음은 오른쪽. 네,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이 버튼은 경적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뒤에 태우고 라이딩 느낌도 내면서 동네 한번 싹 돌아보고, 그래서 이 제품 하나 봄에 타고 다니시면은 저희 어머님들 그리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모토벨로의 신제품 지 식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공구 모빌리티 대리 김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